안녕하십니까. 소망의 샘입니다. 사막으로 난 길을 종일 운전하고는 작은 카페에 들러 대충 식사하고 빨리 떠나야지 하고 기다렸습니다. 젊은 종업원은 집중이 힘들어 보였습니다. 가지고 온 음식도 우리가 주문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조용히 한숨을 지으며 그 종업원은 혼동된 건 미안합니다. 사실 출산 휴가를 마치고 돌아와 준비가 되지 않았네요 하고 말했습니다. 이 말을 듣자 주인에게 불평 대신에 새 아이에 대해 묻고 껴안아주고 그리고 팁을 듬뿍 주었습니다. 다음에도 대인관계가 어려울 때는 잠깐 멈추고선 상황을 살펴보고 이 사람은 무엇이 필요한가 하고 물으려고 합니다. 용기를 주는 간단한 말이나 기도일 수도 있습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하심과 같이 너희도 자비하라. 누가복음 6장 36절입니다. 힘든 일을 겪는 사람에게 자비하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